한국해운협회는 국가 해상물류비 산정 연구를 통해 우리나라 국가 물류비를 심층 분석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금번 연구는 지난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해상운임이 급격히 상승했을 때 국가 경쟁력을 약화시킨다는 인식과 함께 우리나라가 일본에 비해 해상 운송비가 높다는 일부 국가물류비 조사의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 시행했습니다. 기존 조사에서 사용한 수상화물 수송비 통계를 수정하는 등 새로운 방식으로 해상 운송비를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 년 기준 국가 물류비 약 이백오십이조 원 중 해상 운송비는 구조 천육백구십사억 원으로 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며 지디피 대비 비중도 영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는 해상운임 상승이 우리나라 수출 경쟁력 약화의 원인이라는 일부 주장은 사실과 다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와 일본의 톤당 수송비를 새롭게 산출하여 비교한 결과 우리나라의 해상 운송비가 일본 대비 톤당 팔천칠백구십사 원 낮게 나타났으며 이는 우리나라가 비컨테이너선 화물석 유화학 제품 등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고 일본은 가공품 위주의 화물철강, 제품 자동차 등 비중이 높아 일본이 상대적으로 높은 톤당 운송비를 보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의 대륙별 컨테이너 운송 비용 티이유 달러를 비교한 결과 우리나라의 경우 아프리카 천이백칠십칠 달러, 유럽 천이백육십구 달러, 아메리카 이천팔십사 달러, 아시아 칠백이십일 달러, 오세아니아 천사백사십 달러로 분석됐으며 일본의 경우 아프리카 천칠백십 달러, 유럽 천사백십육 달러, 아메리카 이천육백삼십오 달러, 아시아 칠백이십삼 달러, 오세아니아 천이백육십삼 달러로 분석되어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오세아니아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운송비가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